예, 오늘은 그 무화과 밑에 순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그 보시는 것처럼 밑에 그 순이, 밑순이 지금 보시나요? 보이시나요? 엄청나게 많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지금 다 따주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너무 많아 가지고 따는데 애로사항이 있습니다. 이게 1년에 한 세네 번 정도 작업을 해야 됩니다. 안 그러면 이게 막 우거져 가지고 내년에 그 모종 키울 때 이렇게 막 나와버립니다. 이게 나와버리면 여기서 또 싹이 나가지고, 그래서 미리 다 제거를 해줘야 됩니다. 안 그러면 일거리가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이게 크는 속도가 너무 빨라 가지고 다 덮어버려요, 이렇게 위로. 그래가지고 굉장히 일이 더돼요. 지금 여기도 이렇게 커가지고 이게 가린다고요. 보면은 안 되니까 깔끔하게 정리를 해주면 보시는 것처럼 깔끔하죠. 예. 그 다음에 밑에 하엽은 한 두어 개 따줘 버리고, 여기도 아, 이거요. 이게 지금 한 4번, 5번 작업한 건데 또 나와요, 또 나. 이 무화과가 이게 다 엄청나게 그 번식력이 좋은 것 같더라고요, 이게. 그래서 이거를 싹 따내주거든. 안 그러면 너무 막 우거져 가지고 일이 힘들어요. 이거는 저번에 호스가 빠져 가지고 이파리가 타버린 자리. 이렇게 해놓은 게 깔끔하죠. 근데 여기 또 나요, 여기서. 순 또 나거든. 이런 거 따내버려야 해요. 지금 제 얼굴 보면 모자고 모시고 그냥 개판인데, 이렇게 쓰지 않으면 이 그 무화과 그 이파리가 삐죽해요. 그래가지고 얼굴 다 끓기고, 그 다음에 여기서 진이 나와요. 무화과에서 진이 나오면 껍질 다 벗겨지고, 손도 지금 비닐 장갑 끼고 그 안에다가 장갑을 꼈어요. 비닐 장갑 점액이 묻지 말라고. 안 그러면 손가락이 남아나들 안 해요. 다 벗겨져 버려 갖고. 지금 한 세네 번 벗겨졌는가? 근데 세네 번도 한 번 벗겨지고 한참 있다 벗겨지 한디, 그냥 벗겨지고 좀 있다 작업하면 또 벗겨지고, 그래가지고 완전히 일회용 그 대일밴드로 막 칭칭 이렇게 여기 두 번째, 세 번째, 첫 번째 여기를 엄청 감았었어요. 근데 이제는 좀 요령이 생겨가지고 그 정도까지는 아니어도 하여튼 지금도 그렇게 계속 벗겨져요. 그냥 그 무화과 끝날 때까지는 벗겨져야 되는 게 맞는 것 같고요. 안 벌어지게 하려고 최대한으로 노력 많이 하죠. 그래서 모자, 원래는 안경도, 그전에는 안경도 썼는데 눈이 여기 한번 찢겨요. 그러면 막 굉장히 아프더라고. 그래서 그전에는 선글라스 쓰고, 그 다음에 머리 위에도 다 가리고 눈만 내놓고 작업을 했거든요. 근데 그렇게 했더니 막 사람 쪄 죽겠더라고. 이게 더군다나 하우스 안에서 막 작업을 하려니까 쪄 죽겠더라고. 그래서 지금은 이제 어느 정도 요령도 생기고, 그래서 이제 눈하고 머리 위쪽으로는 안 하고 그냥 입만 가렸습니다. 이렇게 놔두면 이렇게 막 우거져요. 이렇게 가지고 작업을 굉장히 힘들어요. 이걸 다 뜯어버려야 되는데, 아이씨. 이렇게 깔끔하죠? 예. 오늘 아침에 비가 엄청나게 쏟아지더만 이제 딱 그친과 동시에 해 떠버려 가지고 낮에는 못 들어오겠더라고요, 그 아내를. 그래서 이제 지금 들어오는데, 지금 무화과가 몇 개 남았냐? 하나, 둘, 셋. 한번 보실란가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개. 이제 남는 게 한 10개 정도 남은 것 같습니다. 한 나무에. 여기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15개인데, 여기는 따먹을랑가 어찔랑가 모르겠고, 15개. 지금 보시는 것처럼 무화과는 엄청 많아요, 달린 거는. 근데 여기서 이제 뭐 가장 문제가 초파리. 이제 초파리가 껴가지고 버리는 게 굉장히 많거든요. 진짜 사진으로는 잘 안 보이는데 열매가 엄청나게 많아요. 지금 보신 것처럼. 이걸 다 따긴 따야 돼요. 이게 두 달 안에는 다 따야 되거든. 안 그러면은 그 추석 지나고 나면 가격이 똥꿈 돼 버리더라고. 그래서 웬간하면 지금 빨리 따내려고. 근데 이제 하여튼 오늘은 작업이 요거 따는 작업, 요거만 마무리 되면 이제 올해는 아마 밑순, 옆순은 이제 밑순이지, 이제 이거는 이제 올해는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걸로 마무리 하는 걸로 하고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거 따도 이제 이거 끝나고 또 소밥지로 또 가야 되네. 닭밥하고. 아유, 바쁘다. 또 다음에 뵙겠습니다. 계십시오.